대한민국의 핫이슈, 시선을 사로잡는 트렌디한 이슈를 전해드립니다. 뜨거운 감자, 지금부터 함께하시죠. 1분 1초가 금쪽 같은 5천만 국민을 위한 출장 서비스. 일반적인 출장이 아닌 소비자들의 니즈를 파고드는 명민함으로 승부하는 이들. 출장업계 블루오션의 도전장을 내민 출장 서비스의 달인을 소개합니다. 대전의 한 연구원 안에 나타난 의문의 트럭 발견. 체육대회 준비가 한창인 이곳에 나타난 트럭의 정체는 과연? 그래서 일단 가까이 다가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엄청난 무슨 작업을 하러 오셨다면서요?
아, 네, 여기 그 체육대회 있어가지고 새벽 5시에 출발해서 여기 체육대회를 해서 피자 주문을 받아서 지금 빨리 지금 현장에 지금 도착한 겁니다.
아, 피자요?
예, 예.
도착하자마자 트럭 안에서 분주하게 내려지는 도구들. 가장 맛있는 피자를 제공하기 위한 작업에 여념이 없어 보이는데요. 상당한 무게의 오븐기 등장. 그런데 이때
위에 거 잡아봐요. 그러고 있어, 둘 다? 끌어줬네.
야외에서 작업하며 발생하는 돌발 상황들.
아, 예, 여기가 바닥이, 예, 고르지 않아서.
고르지가 않아서.
하지만 20년 베테랑답게 당황하는 기색 없이 차분하게 준비 중인 출장 피자의 달인. 커다란 오븐 4개의 세팅을 안정적으로 마친 후 엄청난 식재료들을 꺼내기 시작하는데요. 높이부터 남다른 식재료들.
예, 오늘 만들 도우 빵들입니다. 이게 수량이 200개를 받아가지고 오늘 현장에서 오늘 빵 200개를 만들 겁니다.
피자 200판을 만들기 위한 여정이 이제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명품 피자의 맛을 전하기 위해 노력을 아끼지 않고 계신 모습이 무척 인상적이었습니다. 청결함은 기본.
저희가 소독제를 가지고 다녀서 저희가 이렇게 먼지나 이물질이 묻을 수가 있기 때문에 또 한번 현장에서 세척을 합니다.
기본기부터 남다른 달인의 모습. 맛있는 피자의 맛을 가장 빠르게 전하기 위해 쉴 수 없이 준비되는 매일의 과정들. 반복되는 일상에도 정성에 정성을 더하는 모습.
만드는 순서는 여기서 이제 저희가 피자 도우빵 가지고 여기서 빵을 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토핑을 해서 오븐기에다가 놓아서 그 다음에 여기서 빵을 잘라서 그렇게 해서 순서가 이루어질 겁니다.
긍지와 자부심으로 일하시는 사장님의 가장 큰 비결, 바로 신선한 재료에 그 답이 있었습니다. 토핑 재료뿐 아니라 남녀노소 불문, 극찬을 자아내게 만드는 이 도우도 명품 피자가 선사하는 맛의 한 수라고 합니다. 넓게 펴는 수작업 중에서도 느껴지는 도우의 쫄깃함.
저희가 빵 반죽을 해서 몽오리를 사람이 일일이 손으로 작업을 해서 냉장고에다가 저희가 48시간을 숙성을 시켜요. 숙성시키면 빵이 이렇게 안에서 발효가 되기 때문에 빵 안에가 좀 쫄깃쫄깃하고 잡곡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빵이 고소한 맛이 납니다.
최상의 재료가 더해지고 정성이 더해져 하나의 피자가 탄생하기까지 이 과정을 반드시 거치게 됩니다. 남녀노소의 입맛을 사로잡는 건강한 맛. 하나하나 세심한 손길이 만들어내는 궁극의 맛은 아닐지. 맛이 만들어내는 또 다른 기적, 만남.
아무래도 노인정에 어르신들 홀로 계신 분들 피자 납품할 때가 제일 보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이 피자를 처음 접하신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으셔가지고 너무 맛있다고 저희한테 자주 방문해 주시면 좋겠다고.
사장님의 열정에 뜨거운 오븐의 열기가 더해져 완성된 프리미엄 피자. 뜨거운 열기를 온전히 전하기 위해 발로 뛰는 출장의 달인.
피자 나왔습니다.
이 구워 나오자마자 먹는 그 피자의 맛은 어떤 것과도 이거 진짜 못 바꾸거든요.
제가 사실 이거 녹화 전에 좀 뭐 좀 먹었거든요. 근데 바로 침 고여요 지금.
이거 뭔가요? 이거 아우, 쭉쭉 늘어납니다.
쭉쭉 늘어나는 건 피자 치즈뿐만이 아니죠. 명품 피자를 맛보기 위한 줄도 쭉쭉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바사삭 자르는 소리도 맛있는 피자를 드디어 맛보는 시간. 맛있는 피자 한 조각에 번지는 얼굴 가득한 행복. 체육대회가 더욱 풍성해지는 이 맛이죠.
너무 맛있어요.
왜 맛있어요?
바깥에서 먹으니까 맛있네요.
아, 사람들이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축제도 하고 날씨도 좋으니까 더 맛있네요.
건강한 마음과 맛으로 찾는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한결같이 애쓰시는 사장님의 오늘.
보람차게 아무래도 좀 양이 많다 보면 힘들 때도 있지만 또 제가 한번 실패해서 다시 재개한 거기 때문에 너무 보람있고 일거리 많은 게 행복한 것 같습니다.